나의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고 이야기한다. 오지랖의 단어 풀이인데요. 저희가 그 오지랖 좀 떨어보려고 합니다. 영화와 관련된 여러분의 사연을 듣고 오지랖을 떨어보는 시간. 짝수주 새로운 메인, 메인 코너 무비앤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짝수주 메인 코너로 온 또박이 디제이입니다. <laughs>
와!
어, 원래 제가 짝수주 코너 메인, 어, 맡은 디제이가 아닌데 갑작스럽게 오게 돼가지고 오늘 짝수주 분들과 좀 더 다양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많은 분, 많은 디제이들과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왔는데 각자 어떤 디제이분들 오셨는지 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네.
저도 원래 또박이 디제이님이랑 홀수주차에 와야 되는데 너무 한가해서 와가지고 얘기하고 싶어서 오게 된 네오 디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원래 홀수주에서 디제이를 하고 있는 디제이 링링이라고 하고요. 네, 주류박람회 쿠폰을 받으려고 왔다가 얼떨결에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쿠폰. 음. 네, 저는 어, 오늘 자다가 늦게 온 어, 준혁이지만 롱, 롱밍 디제이라고 합니다.
카와이.
오늘 이번에 새로 오신 디제이신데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짝수주 디제이 배선희입니다.
와,
와.
와.
와, 목소리 예쁘시죠, 여러분?
네.
아, 장난 아닌데요?
아, 네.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전까지는 알쓸영잡이라는 코너로 짝수주에 매번 찾아뵀었는데 이제 메인 디제이 분이 못 오시게 되셔서 제가 저희가 다시 사연, 사연을 읽어주는 라디오 방송으로 오늘 함께 해보려고 해요.
네. 네.
이번 주에 저희가 설문을 통해서 사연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총 한 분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우와.
<laughs>
한 분이나 있었어. 말도 안 돼.
아, 감사합니다, 그 한 분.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사연을 듣고 저희끼리 그 영화에 대해서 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먼저 사연을 읽어볼게요.
네.
저희가 질문으로는 연인과 함께 보고 싶은 영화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연지 씨가 보내드렸고요.
어, 네.
네.
연인과 함께 보고 싶은 영화 중 오싹한 연애가 떠오릅니다. 옛날에 지금의 남자친구와 함께 봤었는데요. 그때 스릴러와 로맨스가 합쳐진 장르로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던 영화입니다. 요즘 티비에 이민기 씨가 나오셔서 문득 생각이 났네요. 남친이랑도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오싹한연애 추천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와, 엄청나게 성의가
와.
와,
넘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이렇게 길게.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현지님 감사합니다.
네.
아, 링링 디제이는 전 여친 이름이랑 헷갈렸다고 아까.
아, 이런 맛이 어떡해요?
와우.
아,
아니, 이런 맛이 어떡합니까?
아, 아, 지금 여친분이
그분이 들으시지 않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으실 수 있으니까.
네.
꼭 녹음해서 이렇게 편집 안 하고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꼭, 예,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 오싹한 연애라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컹스.
혹시 여기서 오싹한 연애 안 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는 안 봤습니다, 일단.
저도 안 봤습니다.
아, 네오 디제이, 링링 디제이는 안 보셨고
하하.
네.
준혁 디제이는 보셨나요?
저는 내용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선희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봤었어요.
영화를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영화를 본 게 아니고 내용을 대충 이제 봤는데요. 로맨스의 얘기인데 엄청 이게 다른 공포 영화 장르에서 나오는 여- 로맨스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선한 것 같았고 영화를 아직 안 봤지만 영화를 보고 싶게 만드는 줄거리였었던 것 같아요.
그 선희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어, 제 기억에는 그 여자를 만나면은 그 여자 귀신을 몰고, 몰고 다니는 약간 그런 여자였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맞아요.
손예진 씨가.
음,
약간 헤어질까까지 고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귀신을 감수하고서라도 계속 만나는 게 그 영화의 마무리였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아, 사랑을 저렇게 표현했구나 이렇게 봤어요.
어,
음,
어, 손예진 씨 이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음,
음, 네.
맞아요. 제가 이 영화를 봤을 때는 코믹하고 귀신 공포 영화하고 합쳐진 장르라서 저는 이런 장르의 영화가 처음이 아니었나 싶었거든요. 제
음,
그쵸?
인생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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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국 영화에서도 이렇게 장르가 상반된 장르가 이렇게 합쳐진 영화가 많이 나오지도 않았었고, 그래서 저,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선한 영화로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이거를 영화관에서 봤는데 중간중간 귀신이 나올 때
음,
음.
엄청 무서웠거든요.
그 주온 어린아이 나올 때,
맞아요. 주온처럼 분장한 어린아이도 나와서 저 이민기 씨 등에 막 붙어
아,
아, 맞아요.
있잖아요. 네, 그 장면이 너무 생각이 났었던 것 같은데 이 오싹한 연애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귀신을 보리라는 열이라는 캐릭터가 호러 마술사 조구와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예요. 여러분도 그 연애를 하면서 오싹한 연애? 뭐 이런 걸 좀 경험하신 게 있으신가요?
저는 그냥 가위 눌린 적이 있습니다. 가위.
아.
연애 중에?
네.
에? 연예진 어떻게 가위를 눌리죠?
갑자기?
잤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뭐야?
왜, 왜 가위를 눌려 갑자기?
아, 그러니까 같이 자다가, 네.
네네. 아, 네네.
네?
어,
아니 그냥,
그죠?
아,
아,
아, 아니, 그냥, 아니, 왜, 순수하게, 순수하게.
아,
순수하게,
왜, 왜
아, 아,
순수하게.
그러세요?
잠시만, 잠시만.
네.
네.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던 중에
아, 아,
아, 네네네.
눈꺼풀이 무거워져서 잠시 둘이 눈을 붙였다가,
아.
네네네네.
아, 근데
네.
네.
가위를 눌렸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러다 가위를 눌렸는데
아이고.
어,
음,
왼쪽에 앉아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서 있다 해야 되나?
여친이?
웅그려
아,
어,
있더라고요. 아, 귀신이.
귀신이?
아,
아,
예.
어.
어, 어떡해.
파란색 모습을 했던 키 큰 남자가 네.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앉아 있더라고요.
아바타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너무 싫다.
아, 맞다.
저 그때 진지했습니다. 그때 되게.
나비, 나비족 말씀하시는 분들?
아, 아, 그, 그 아바타 보시는, 보신 다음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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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혹시 뭐 아이씨유
그래갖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대사를 했는지.
가위는 어떻게 잘 풀리셨나요?
네, 그때 막 풀리려고 옆에 있는 네, 막 그 친구의 네. 네, 여자친구의 이름을 열심히
여자친구의?
어.
부르면서 눈동자를 굴렸습니다.
와우.
아, 진짜 어떻게, 그 여, 그래서 여친이 어떻게 해줬나요?
아, 저는 그 그러면서 다시 잠들었어요.
아,
아, 도서관에서 다시 잠들었다.
아. 도서관에서, 음,
아, 아, 네네, 네,
다행히 민폐는 아니었겠네요.
일어나서 공부 잘 하셨나요?
네, 공부 잘했습니다.
아, 어,
네.
아,
다행이네요. 네.
저 네오 디제이는 어떤가요?
저는 안타깝게도 애초에 저는 뭐 가위 눌린 적도 없었고 뭐 무서운
응.
음.
꿈을 자주 꾸거나 그런 기억은 없어가지고 연애를 많이 안 해보기도 했고요.
음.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갑자기?
제가 본 게 있는데, 프사에서.
아예
네,
<laughs>
아닙니다.
아이고.
아, 그거는 굉장히 옛날 얘기니까.
아, 그렇죠. 그렇군요.
그 준혁 디제이죠.
예능 같은 거 따라하는 거 좋아하는데 예능에서 막 흉가 체험 이런 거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음,
아,
여자친구랑 옛날에 가평 여행을 계획하고 가- 이제 차 타고 가는데 흉가 체험을 하고 싶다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이제
음.
와.
음,
근데 안 해주시더라고요.
흉가 체험을?
언젠간 하겠죠? 흉가 체험이나 이게 폐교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어디든.
아.
그럼 데리고 가서 어,
음.
와, 대리.
가, 갔다가
여친은 무슨 죄예요? <laughs> 아, 그 흉가 체험을 해보고 싶다.
어, <laughs> 저를 만난 네.
그런 오싹한 연애를 즐기고 싶다.
네네네네. 해보고 싶 해보 아니
선희 디제이는 어떤?
저도 딱히 오싹할 정도로 그런
아, 음,
아.
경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싹한 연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깊지 않게 나눠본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네.
<laughs>
여러분의 연애 얘기를 <laughs> 정말 간단하게 들을 수 있었네요.
음.
저희 다음 영화는 뭔가요?
어, 그러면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사연은 이제 디제이들의 사연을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오 디제이의 연인과 함께 보고 싶은 영화가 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영화 원데이라고 이렇게 적어가지고 사연에 보냈어요. 원데이를 이렇게 썼냐면 일단 뭔가 연인과 보는 영화니까
음.
음,
뭔가 무거운 거 보기는 조금 싫었어요. 뭔가 좀 대중적이고 좀 쉽고 좀 그냥 따뜻하고 그런 잔잔한 느낌의 영화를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떠오르는 장르가 그러면 드라마라던가 뭐 로맨스라던가 뭐 코미디 이 정도잖아요. 그- 근데 이제 제가 원래 로맨스 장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제 로맨스 영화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가 원데이라는 영화예요. 그래서
음,
음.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쓰게 되었습니다.
음.
음.
원데이라는 영화 얼마나 많은 분이 보셨을까요?
아, 없으신가요?
아, 전 내용, 내용 보고 왔어요.
아, 내용만 보고
저도 또 그래서.
아,
오셨구나.
네, 내용 보고 왔는데 근데 뭔가
다행이네요.
저도 방금 봤습니다, 방금.
저도 어제 이 영화를 봤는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배우 앤 해서웨이가 나오고
네, 엄청 현실적이더라고요. 아, 앤해서웨이.
네.
아, 저도 되게
어우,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
좋아요.
진짜 앤해서웨이. 네.
그리고 저 짐 스터게스 배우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 배두나님과 아마 연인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짐 스터게스. 그러니까 스캔들이 났었어요. 아마 아실 거예요.
어,
짐.
아, 아,
아, 아,
네.
그분이구나.
그분이시구나.
네. 근데 지금은 결별을 하셨죠? 이, 어, 이 짐 스터게스가 잉글랜드 배우이시면서 싱어송라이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건 그건 몰랐어요.
음.
그리고 록밴드 출신이세요.
음,
어,
이분이 그래서 노래도 엄청 잘하셔서 비틀즈 노래를 소재로 한 영화에도 나오셔서 직접
음.
음,
노래도 부르시고 하셔가지고 네, 그 영화가 정말 재밌는 게 그
봐야겠다.
음.
매 한 장면 한 장면이 좀 뮤지컬 같달까? 약간 그런
아,
음,
무대
어, 그런
어허.
효과를 영화에 담아냈더라고요.
영화 너무 좋아.
저는
제가 그 배우를 본 거는 천일의 스캔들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도 진짜 되게 뭔가 되게 잘 어울려요.
네.
그 귀족.
맞아요. 근데 약간 양아치스러운 캐릭터 그런 게 좀 어울리더라고요.
아, 맞아요. 되게 약간 원데이에서도
네, 원데이에서
네,
그런
완전 양아치던데요,
원데이에서도.
네,
응,
보니까.
그런 느낌으로 나온.
음.
저는 이제 그 클라우드 아틀라스라는 영화에서 그때 이제 아마 배두나 씨랑
아,
맞아요.
그 같이 출연을 했을 텐데 그 영화가 약간 특징이 같은 배우가 다른 역할을 되게 막 분장도 다양하게 해서 나오고 되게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음. 아, 예, 일 인 다역이었구나.
어, 얘가 뭐 얘였다고, 막 이 배우였다고 막.
음.
근데 그때도 되게 연기를 인상 깊게 봤었거든요.
이 원데이라는 영화를 다 대부분들이 못 보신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 덱스터라고 하는 분이랑 그리고 엠마라고 하는 친구가 이제 둘이 졸업식 칠월 십오일 날에 만나게 돼서 친구가 되는데, 그러니까 서로
음, 막
그죠?
마음이 잘 맞는 친구로
약간
남사친, 여사친?
지내다가 아, 앤해서웨이가 일방적으로 좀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아.
맞아요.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계속 둘이 막 엇갈리다가 결국에는 좀 마음을 확인하면서 사랑이 시작되는 이야기인데, 이 원데이라는 뜻이 둘이 졸업식 때 만난 칠월 십오일 그리고 몇 년 동안 이 사람, 이 두 사람이 칠월 십오일 날 같은 날짜 이렇게 만나면서 좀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칠월 십오일을 원데이라고 얘기를 해서 제목이 원데이인 것 같더라고요.
음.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그 되게 약간 원래 로맨스 영화 같은 거나 어떤 영화든 그냥 시간의 순서 쫙 따라서 그냥 사건이 그 시간에 따라서 진행이 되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 딱 칠월 십오일이라는 특정한 날짜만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주는데 네, 이제 한 십 년인가 이십 년 동안 그걸 쫙 보여줘요.
매년 넘어가는 거죠. 네, 이십 년이라고 하죠.
근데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사랑을 할 때는 되게 이거 무거 진지하 갑자기 진지해지는데
아, 말하자. 진, 진지한 모드 한번 해야 됩니다. 네.
되게 평범한 날들이 이렇게 하루하루 차곡히 쌓이면은 뭔가 그런 그런 사랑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네네네.
그때 평범한 날도 어떻게 보면 되게 특별한 날일 수 있었다.
음.
약간
음,
너와 함께해서 특별한 날이었다.
그런 느낌을 받아서
뭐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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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아,
역시.
네네 그 칠월 십오일 날 기점으로 둘의 인생을 이렇게 쫙 보여줘요. 그래서 뭐 통화를 할 때도 있었고
아,
음,
만날 때도 있었고 되게 둘이 다른 인생을 살거든요.
네네네.
솔직히 그 덱스터는 거의 좀 날라리예요.
맞아요.
엠마 같은 경우는 되게 에프엠?
반듯하고.
네, 모범생 그런 이미지인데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봤었던 대사 중에 하나가 똑같이 기억나진 않는데 그녀는 그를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그는 그녀를 웃게 한다
음,
어, 맞아요.
이런 대사가 나왔었어요.
음,
아 그리고 이 영화 또 좋은 점이 되게 그냥 예뻐요. 그 뭐 런던도 나오고 에든 맞아 프랑스도 나오고
맞아요. 프랑스.
음.
에든버러도 나오고 하는데 시대마다 패션이 이제 바뀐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옷을 되게 예쁘게 입어요.
아,
맞아, 맞아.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핸드폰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걸 알았거든요.
아, <laughs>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 얘기가 시작이
음,
음,
되는데 그때는 이제 공중전화로 서로 얘기를 하다가 천구백구십육 년에서는 핸드폰을 쓰기
맞아,
음,
시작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핸드폰이 나온 지 이십 년밖에 안 됐나라는 생각이
음.
음,
음,
들기도 했어요. 아, 그리고 좀 초반에서는 앤해서웨이가 자존감이 좀 떨어져서 덱스터가 오히려 그거를 좀 보완해 주려고 좀 많이 용기를 주는 역할이다가
아, 맞아요.
음.
점점 영화 끝으로 가서는 앤해서웨이가 덱스터에게 없으면 안 될 존재처럼
맞아요.
아, 되죠.
이렇게 되거든요.
네.
좀 많이 망가지죠.
맞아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좀 시간이 지난 후에 뭐 소중하게 깨달은 거나 뭐 그런 게 있으신가요?
음, 맞아요.
어, 어렵다.
음, 있으세요?
지금 솔직히 다 생각나는데 함, 함부로
아, 예,
아니 아니 함부로 입 밖에 못 내는 거지 지금. <laughs>
일긴 일기장에 약간
어, 지금 준혁 오빠는 지금 생각이 나는데 지금 말 말을 못 꺼내고 있어.
네, 필터링 좀 하고 있겠습니다.
불현듯 딱 떠오른 게 있었는데 차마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안 들래. 응. 아, <laughs> 아,
아, 뭐야.
아, 다들 약간 연인과 관련된
그렇게 말하면.
아.
이야기를 하고 아,
선희 씨는 뭐 어, 혹시 없으신가요?
어, 저는 학창 시절에 약간 연애를 해볼 걸 약간 이런 후회가 있어요.
응. 어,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아,
공부를 더 중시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때
아,
아,
그냥 아, 뭐 지금 연애해서 뭐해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음,
아, 그럴 수 있죠.
시간 지나서 교복 입고 연애하는 애들 보니까 아, 그때 연애를 했어야 된대.
좋죠.
와. 그러면 혹시 지금은?
음,
지금 하시면 되잖아요.
지금은?
아, 이, 지금 없고 이십 대 때는 한 번 했어요.
아, 지금 한 삼십 대 되셨나 봐요. 이십 대는 한 번 있었다 하시는 거 보니까.
아, 그때 아, 지금 나이가 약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원래 말씀드렸다 했던 게 저는 그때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네, 그
아유.
아,
풋풋한 그 시절의 기억, 네, 그냥 그런
아,
음,
걸 말씀드리려 했었습니다.
그때도 도서관에 갔었나요?
어, 공부하려면은 네,
도서관.
네, 그래서
도서관 가야겠죠.
아, 그렇죠.
공부하려면 도서관 가야 되니까.
네, 같은 독서실에 다녔습니다. 같은 독서실.
같이, 같이 그래서 사, 네.
음. 네오 디제이는 없, 없으신가요?
저는 사실 고등학생 때 기숙사 생활을 했었는데, 아, 이건 아예 연애에 관련된 건 전혀 아니에요.
음, 음.
근데 그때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그냥 애들이랑 기숙사 생활하니까 너무 즐겁고, 지금 이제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자주 만나서 뭐 술자리도 가지고 이- 자주 노는데, 얘기하는 것들이 기숙사 시절이 너무 그립다. 약간 그런 얘기들을
아,
아, 맞아요.
되게 많이 했어요. 뭐 공부했던 건 그립지 않지만 거의 그때는 삼 년 내내 지냈으니까 거의 가족 같은,
맞아, 맞아.
그죠?
네.
음.
근데 진짜 추억이 많거든요.
아, 비슷한 맥락으로 야자할 때도 그립고 막 그런.
아, 맞아요.
어,
맞아요.
아,
맞아요.
아, 수능 공부할 때.
맞아요.
응.
준혁 디제이는요?
네, 저 저는 뭐 저도 딱히 뭐 연애 연애 관련해서 생각이 바로 났는데
어, 잠깐 말해도 되는 겁니까?
아, <laughs>
아, 네, 뭐 필터링 다 거쳤고요.
아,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작업을 하고 계셨어.
다 거쳤고요. 네, 네, 작업했고요.
<laughs> 이제 다 됐어요.
아, 옛날에 한창, 한창 순수할 때 저도 순수할 때 연애했던
아,
음,
사람 이제
저 오빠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십구 금인 것 같아요.
아, 왜? 아니, 아니, 저는 그냥 정말 순수했을 때가 정말 그리워요. 지금은 그렇게 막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음, 지금은,
이게 뭐 옛날에는
다른가요? <laughs>
<laughs> 지금은.
네.
저는 이제 순수할 때랑 지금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서
음.
음,
그때 그 뭐 순수한 마인드가 너무 갖고 싶은데
음.
음.
이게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요.
그죠?
그런 게 좀 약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음,
예를 들면 감성 같은 것도 생각하면 막 아, 눈이 온다 그러면
음,
응.
와, 눈 온다 이렇게 막 좋아야 되는데 아, 눈 오면 아, 또 눈 오네 막
음,
맞아, 맞아.
이런 거?
뭔지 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게 이게 옛날에 감성이 약간 소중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순수함이 없어졌어.
음,
너무 많은 걸 알아버린 약간 그런 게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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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정말 충분히 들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뭔가 안 들어도 될 얘기도 든, 든 것 같고, 지금.
<laughs>
함구하겠습니다.
아, 네.
음, 그래서 그냥 이대로만 좀 넘어가기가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앤해서웨이하고 짐 스터게스의 영화를 조금 추천을 해드릴까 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앤해서웨이 씨는 뭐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음,
아, 좋죠.
아, 뭐 이거는 뭐
네.
그리고 비, 원데이랑 약간 비슷한 맥락의 영화일 수 있는데 그 러브앤드럭스라고 네, 제이크 질렌할이랑 같이 나온 영화가
아, 그거 저 봤습니다.
음,
어, 젤렌할.
있거든요. <laughs> 그 영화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야한 영화라길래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아, 야하진 않죠.
<laughs> 맞아요.
야하진 않고.
야한 거 좋- 좋아하시나 보네요.
뭐, 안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어, 남자 주인공인 짐 스터게스는 업사이드 다운.
사이드.
그리고 제가 아까 어, 말씀드렸던 그 비틀즈 영화 소재로 한 영화 있잖아요.
네.
그 영화 이름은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라고 하는 영화고요.
음,
네.
그리고 또 배두나 씨와 같이 연기한 그 클라우드 아틀라스라는 영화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 하는데.